오케이. 자, 안경 쓴 거 보이시죠? 한 번에 설명드릴게요. 삼분봉 하는 방법. 이제 트렌드가 바뀌겠죠. 이때 돋보기를 넣어드려요. 이때 alert가 뜨겠죠? 이더 매수 떴죠? 진입가가 삼육사팔 여기에 떴어요. 그리고 우리는 스탑을 어디에 걸어두냐면은 이 buy 선까지 스탑을 걸어둡니다. 그러면 삼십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목표 익절가는 일 대 일 점 오, 사십오가 되겠죠? 여기가 일 차예요. 하지만 우리는 진입이 십분할 진입이잖아요. 그럼 여기서, 여기서 buy 선까지 삼분의 이 지점까지 십분할이에요. 그럼 차트가 내려오면서 체결이 다 되겠죠. 체결이 돼버리면 평단가가 정해지겠죠. 평단가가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왔다. 그럼 평단이 여기가 되는 거예요. 평단이. 그럼 평단 대비 손익제를 다시 설정합니다. 여기까지가 일 차예요. 삼십삼 퍼센트. 그리고 두 번째 익절 자리, 항상 제가 동그라미 긋죠. 여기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일 차 자리가 되는 거예요. 이 두 번째 이제 익절 자리는 항상 하는 부분이 중요 포인트나 박스나 추세선 언저리, 여기를 선 하나 있으니까 여기를 이 차 입줄로 잡읍시다. 여기 이 차예요. 여기는 삼십삼 퍼센트를 걸어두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를 찍었어요. 찍고 난 다음에는 trailing stop 들어가겠죠. 세 번째는 네오빔 자리입니다. 네오빔은 어떻게 하냐면 trailing stop을 걸어야 돼요. 차트가 지금 여기를 뚫고 올라갔다고 칠게요. 이 차 익절을 했어요. 나머지 물량 삼십삼 퍼센트를 trailing stop 해야 되겠죠. 트리거를 이 차 익절 자리에 걸어두고 trailing stop을 걸어요. 이 차에서 일 차 익절 자리까지, 여기까지를 trailing stop으로 거는 거예요. 영 점 삼팔을 trailing stop 구간으로 지정을 하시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만약에 차트가 그려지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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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었잖아요. 그럼 이 차 익절이 되는 거 실행이 되고, 여기서 트리거가 실행돼서 쭉쭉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그려볼게요, 차트를. 그러면 어떻게 trailing stop이 작용이 되냐면, trailing stop이 여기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트리거가 이때 발생이 됩니다. 그럼 올라가겠죠. 여기 올 때까지 계속 수익을 들고 있는 거예요. 고점이 높아졌죠? 여기 올 때까지 계속 수익이에요. 높아졌죠? 계속 수익이에요. 제가 항상 추세선 그리는 이유가 눈으로 보기 위해서 제가 그냥 그린 거예요. trailing stop 쓰기 귀찮아가지고 바로 뚫리면 여기 정상하거든요. 빔 나왔는데 살아있습니다. 살아있죠? 살아있어요. 살아있고 여기서 많이 이게 이제 드디어 네오빔이 터졌을 경우고, 두 번째로는 이 차 익절하고 삼 차까지 못 갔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. 제 평단이 여기지 않습니까? 스탑 로스 익절을 걸어두세요. 그러니까 무조건 손실이 안 나는 방향 쪽으로 걸어두는 겁니다. 그러면 그려볼게요. 쭉 차트 가다가 일 차 익절하고 이 차 익절 못하고 쭉 내려오잖아요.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. 그럼 삼분의 일 수익 내고 영 점 몇 프로 수익 내고 이런 방식으로 본다고 보시면 돼요. 이해하셨습니까? 손절도 이제 준비해야 되겠죠. 손절가 여기잖아요. 손절을 여기서는 무조건 손절 쳐야 돼요. 왜냐하면 계속 놔두면 안 되거든요. 리스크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최대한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트렌드가 바뀔 경우에는 무조건 탈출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이게 일 차 리스크 관리고요. 아, 난 계속 롱 보고 싶어. 그래도 못하면 들고 있는 거죠. 그래도 못하면 손절가에 컷이 나가겠죠. 아, 나 그래도 들고 있을래 라고 하면 이제 뚝 따이고 재충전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네, 이런 방식이에요. 그래서 손절 스탑은 항상 이게 올라갈 때마다 조금 조금 조금씩 올려주시면은 리스크 관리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항상 무손실 원칙으로 대응하는 겁니다. 자, 끝났습니다. 오늘 강의는. 끝. 끝.